태영아 와봐 촬영하려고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태영아 음, 낚시하려고 태양이도 낚시하려고 그래 같이 하자 이쪽으로 와봐 아빠 손잡고 오, 어, 잠자리, 잠자리가 물에 빠졌어. 도와주자. 좋았다. 자, 잠자리 대영아, 잡아줘. 오, 물고기 엄청 많아 대영아. 있어? 아빠, 아빠 여기 봐봐요. 아, 여기 보이세요? 아빠도 보여요. 그게 깜깜해지네 이거 앞으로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당겨 이거 그러니까. 아, 밑으로 딱 당겨 응. 자가아봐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뒤에서 어. 아, 그래? 그렇지 좋어 그렇게 가는 거야. 잘하네, 그냥. 던져. 여기를 잡고. 이 선으로는 여기를 잡고. 그건 잡으면 안 돼, 주는. 안돼안 아, 돼. 이렇게 하 고장 왜? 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아 그렇지 왜왜 이거 왜? 왜?